야, 조용히 해. 나 인사해야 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
아, 왜요?
아, 내가 뭘 들을 거지?
왜요? 여기 이제
자연스럽게 하면 안 돼?
어떻게 했어?
약간 누나는 약간 안녕하세요 할 필요 없이 블루벨트 친선전 2회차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출찬 출찬.
그래, 알았어. 좋은 의견.
그냥 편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굳이 안녕하세요까지는 안녕하세요 너무 부담스러워 보였는데.
난 편하게 했는데. 원래 안녕하세요야. 원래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유튜브 안 봤어?
유튜브 안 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라시마세.
인사한데?
건방와.
혜성아, 빨리 받아줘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 저희 둘 다 바빠가지고 죄송합니다. 어떤 친구를 만나러 가볼까?
어? 미쳤냐고?
<laughs> 아쉽네. 토마스 타라 중앙으로 올려라. 아무도 없는 게 너무
아니, 레알 맵에서 아무도 안 보여. 타라 어디 있는 거야?
타워 치고 있겠지.
나만 괴롭혀.
최대 사거리로 찍고 있고.
해석이 돌았거든? 저거 한 명 이거 센터에 자리 잡고 호응해줘야 될 것 같아.
천천히 천천히 해. 나 아직 안 걸렸으니까 천천히.
<clears throat>
토마스 없으니까.
안녕. 타라 여기 자리 잡고.
일단 1번 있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공이 겹치셨네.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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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이랬다.
일단 컷.
그거까지 맞겠네.
타라 타워 안에 있다.
그건 막아.
가방 깨려고 잠깐 잡았다 이거. 오케이.
아, 쏘리.
이거 한 번만. 뒤에 한 번만. 빈. 빈. 아, 그거.
<laughs>
오케이.
컷이야 이건. 이 컷이야 어차피.
온다, 온다, 온다.
타워 쳐, 타워 쳐.
아,
나 어차피 죽어 이거.
오케이. 타워 좀, 피 좀 빼놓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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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유.
나 이제 배저 잡으면 되겠는데? 배저 컷.
이거 스페이스 없어 이제. 오케이. 말렌 반가. 아, 발키리 아예 뭐지? 발리스타.
머큐리, 머큐리.
내 땡겨, 내 땡길게, 내 땡길게.
발리스타.
얘 온다.
도영아, 너무 깊다, 또. 너무 깊다.
린 한번 다운.
트로 컷.
린 두 번 다운.
또 센터 가자.
타라 깐다. 오른쪽 언덕인가 본데? 빠지네.
아니야, 센터 가자, 센터. 센터에 타워 맞춰주면. 타워 가야 돼, 이거. 공발만 조심하고.
박스 깼지? 오케이.
그쪽은 깨져 있어. 까비.
쓰레기 없어갖고.
어.
데드맨으로 들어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레이저.
아, 도영이 물렸네.
와, 이게 걸리네.
너 물리면은, 오케이.
나 또 썼는데 이거.
이거 그냥 2번 쪽, 그냥 2번 쪽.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그몸 진짜 길게 들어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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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번 버스 썼네.
아니. 타워 쳐, 타워 쳐.
좀만 더 치다 빼.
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다 빼.
어.
어.
선 넘네 범버스. 아예 범버스란다.
아니, 괜찮아. 타워 쳐. 어, 오케이.
혜성이만 좀 살려보고. 오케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이거 계속 밀게. 아무도 없거든.
방귀 빨아야겠다.
나 이거 일로에서 달려가 볼게.
크어.
나이스.
크어, 크어.
한타 할만한데?
어, 나 한번 살았어.
나 지금 여기
아니? 이거 나 한번 봐주면서 하는데?
맞았어, 맞았어. 정태기 컷. 도영간다.
여기 맥스팀. 맥스님, 맥스님. 불로 지지고 있어. 살려줘. 나이스. <laughs> 방심하셨군요.
나이스. 아니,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제노 까비.
쩡랑 뭐야, 쩡랑 뭐야.
정, 정, 확실해?
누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에임이 안 돌아갔다.
야, 빼야 돼, 빼야 돼. 트름 나온다, 트름 나온다, 트름 나온다.
에임이 안 돌아갔어. 이거 레이즈론 둘 각이었는데.
혜성이 피 좀. 피 좀, 피 좀 채워, 피 좀 채워.
근데 원딜이 호응해 줄 수 있는 게 타냐밖에 없어서 가지고.
한번, 오케이. 아, 아니야. 내가 배달하면 됐었니까, 가운데로. 어.
토마스 근데 다운 안 되면 힘들지 않나?
타냐님 이거 이석기 빨고 오실래요?
그니까 내가 토마스랑 말을 레이즈론 맞췄다고.
아, 오케이.
타냐님 이거 빨리 오세요, 빨리. 이석기 빨고.
처음부터 얘기는 달라져.
나 토마스를 먼저 다운시킨 거라 궁 쓸라 했던 거고.
미안.
나 만약에 토마스 다운 안 시켰으면 나 죽었어.
뭐야? 혜성이
토마스 공 탔나 보다. 말랑말랑하네.
헐 먹었다.
여기 토마스 안 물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이게 애들 다 했다, 온데.
다 1번 간다 보네. 중앙에 아예 없다. 말레 중앙이에요?
토마스 때문에 빼야겠다.
여기 조심하세요, 타냐님. <clears throat>
토마스 한 대. 여기 좀 없는데?
토마스랑 타라 올려나?
타라 오른쪽에.
아니, 안 와, 안 와.
타라 살짝 오른.
죽어도 안 가, 거기. 거기 절대 안 가. 라인 5번 앞에까지 가는 거 아니면 죽어도 안 올 거야, 아마. 여기 벨저. 시야 조심히 봐야겠다. 여기 라인.
또 여기 혹시 해서 여기 불벽 박는 거는 진다 그러면은?
내가 가야 돼, 차라리 갈 거면.
그건 알고 있어라.
불격 박으면 나 어떻게 나와?
어?
<laughs> 불격 박으면 나 어떻게 나와?
그러니까 그 박으면 진다고.
가지 말라는 뜻이지, 그냥. 물지 말라는 거야. 너 그냥 물지 말래.
내가 최소 여기까지는 아도작이나 안 가.
아 그래, 거기까지 인정이야. 어떻게 해줄 수 있어 거기까지야. 근데 그 이상 넘어가면은 답 없음.
아, 띠꺼비 이거.
나 토마 때문에 못 물거든 제대로.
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trooper 계속 좋으니까 먹고 1번 깨고 하면 돼.
여기 벨저. 토마 오겠다. 안 뺀다 저기.
트룹 가자 이거. 도영아, 내가 배달할게.
이쪽에 타라. 빼자 누나. 여기 토마 올 것 같아. 타라라. 어.
이거 레이튼 따라서 trooper 따면 될 것 같아.
이거 잡을 수 있나? 제가 뒤 봐드릴게요. 그냥 잡아줘요. 여기 있다. 타라 있다. 가자. 가자, 가자. 도영아, 돌아봐. 돌아 빨리 돌아. 이 새끼 말고 그냥. 가자, 가자. 원딜도 다 와봐 빨리. 못 잡아 그거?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야, 나 한 뺀다. 오케이.
초진공. 나 뒤로 돈다.
아, 타라 빠져나갔다.
먹길이 반피, 먹길이 반피.
타라 뺐어 아예. 타라 아예 뺐어.
먹길이 못 쳐줘?
어.
먹길이 못 쳐줘? 먹길이?
까비 내가 계속 다운 시켜놨었는데.
먹길이 개피야. 나이스.
그냥 공발 내가 맞아.
잡히 중. 오케이, 바이. 린, 일로 뒤지는 중.
공발 빠짐.
하나 더.
어?
아, 한 번 봐줄게.
린 컷.
어차피 벨저밖에 없거든? 이거 따 못 따나 이거? 응. 나 이거 호자 나한테 오고로 했어가지고. 뒤에 벨저 내가 갈게.
컷. 아, 웨이. 가자, 파주팸.
내가 맞아주면은 알아서 하랑이 따주는데. <laughs> 굳이 내가 칠 필요 없지.
제가 하나.
혜성이가 드디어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
아니 나 원래 잘했어.
<laughs>
옛날에 <laughs> 생각 없이 본능만 깨어 있었잖아.
귀찮아서 안 했던 거. 아니 그냥 귀찮아서 게임하는데 내가 생각까지 해야 하나 싶었던 거지. 이번에 5인이잖아.
오반지.
깔깔깔.
전판도 오더 다 내렸는데 아무도 안 따르더라고.
아니야. 괜찮?
공영이랑 맥스님이랑 너무 합이 안 맞아서 서로.
나이스.
아 이거
어? 약간 나 가는데? 어? 이거 살았다, 이거.
타라 돌아온다 이거.
해봐, 해봐. 도영아, 빠질 수 있어? 나이스. 이거 도영이만
토마스.
가져 누나.
살려보자.
나 어그로 끌었어. 어.
배저 컷?
따고.
나 어그로 끌었어. 토마스가 안 나오네 이런.
나 P1.
누나는 안 놔도 돼. 회복하고 있어. 내가 배달할게 알아서. 탱커 한 명만 와봐.
평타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지.
<laughs> 염독 봐, 염독.
타라 토마스로 뭘 할 수 있지? 딜 안 나오지?
염독 봐.
타라 토마스?
금방 바로
타라 토마스면 딜 안 나오지?
타라 개 아픈데.
아니, 난 안 하는데? 나 방어킷 한 번도 안 빨았는데, 이번 판?
금강불개야?
맞는 사람이 안 아프다는데 뭐.
<laughs>
그러게.
어쩌겠. <laughs>
알겠지 뭐.
금강불개야 뭐야?
고통은 상대적인 건가?
금강불개 연마하셨다.
아, 또 병태 까부는 거 또 한번 죽여줘야 되는데. 궁 써야겠다.
아, 타라 여기 있다.
아멘.
어허.
까비.
어허.
걸려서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내가 너무 피가 없었다. 타라 노티나.
그럴 수 있.
아, 노대 타고 싶었는데.
그거 의미 없어.
그거 우리 주걱님이랑 윤재가 대신 해줄 거야.
그래.
이면 돼. 이거 막으러 가자.
오케이. 난 리세스 먹고 달릴게.
아, 저기요?
나 돈다.
저기요?
리세스 먹고 달리는 중 지금.
아이고, 이제 죽었다.
아, 근데
민재 지금 맴매 맞고 있어.
윤학은 안 받았는데.
아, 늦는데 이거?
나 죽었다. 빼라 그냥. 아니, 여기 립을 두 명이나 먹으러 가는 거는 좀 선 넘었는데.
그러게.
타워 막아야지.
공 떠주는 게 나을 듯?
다 빼자 그냥 이거.
그냥.
아니야, 이거는 버려야 돼, 버려야 돼.
그럼 버려. 될 거면 다 버려.
버려, 버려. 한번 살았는데? 가도 되겠다, 이 정도면.
그러니까 한번 봐줘.
아유, 야, 파도. 아, 근데 또 들어가지 말고 빠지면서. 나이스.
타라 컷. 아니다, 피가 왜 안 보이냐, 이거. 때렸는데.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한 번 안 되나, 호응? 여기 호응 한 번 안 되나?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못 가.
거기 호응 못 가.
나 죽어.
호응 안 돼. 호응 안 돼. 거기 호응 안 돼.
이거 한 번만.
아이고.
이거 한 번만.
빼봐, 빼봐.
타라 딸피였는데.
살 빼봐, 빼봐요.
죽었다, 죽었다.
아, 까비.
아, 쏘리. 아, 쏘리.
I'm so sorry, but
아니 근데 타워 막자니까 티모시하고 타냐가 립 먹으러 가가지고.
아, 병태기가 바로 앞에 보네.
병태이는 무조건 앞만 봐가지고. 쟤도 약간 윤재 때문에 저게 약간 습관화 되는 거야. 이게 윤재랑 하면 저렇게 돼. 알아서 오겠지 하고 들어가가지고.
한 놈 데리고 갔습니다.
레알.
누나 이거 와봐. 대치죠.
까비 맥스님도 데려갈 수 있었는데.
여기 안에 벨저 있다 해서.
미안. 중앙 혼불.
그래서 나 못 봤다.
그만 트로버 가만 치고 막타 싸움 해보자. 쟤는 나 이거 오면 1바퀴.
오, 오, 해성이 반응 쏘어.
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누나 이거.
나 스킬 다 날렸다.
트럭 가다, 트럭 가다.
아, 트루퍼.
와우.
해상 트럭 개피다.
나 딜러 둘 보고 있어.
개피 컷.
나이스.
어디로 갈까?
<laughs>
아멘.
이거 해성아 뭐 하나 오면 잡을래? 나머지 일로 가, 나머지 일로 가. 도영아 너 둘러 가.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야야야야야야. 나도 같이 좀 해줘.
까비? 이거 간다고?
<laughs> 남자.
혼잔데 뭐.
야야야, 니를 온다, 니 온다.
린한테 안 죽어.
근데 물쿠라 물쿠자 물쿠.
니가 같이 들어와줘야지. 아, 이거 오반데?
저거 뺄 수 있어?
뭉쿠자 물쿠.
죽지 않았니?
그냥 야, 썬더클랩이면 깨지는데 저거 1tier가지고. 오반데?
그게 사이즈 안 맞았는데?
2대 2여가지고 그냥 물고 부수고 잡으면 내가 린 봤으면 됐는데.
근데 내가 갔으면은 타라 무조건 달려와가지고 아주 못 따고 죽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렇지. 사거리 되니까.
너 레벨 52잖아. 그래. 그래.
근데 저 타워 아니라 막 전자기 써도 타워 오지게 날라오고 그래서 나는 못 땄을 것 같아.
와, 타라 허리 두 개 먼저 간 거 봐.
보이나? 보이네?
보여. 공발 인추 때문에.
이거 봐라, 인터넷 때문에 갔구나. <clears throat> 솔리드에다가 저거 두 개면 그래도 안 죽을 만하겠다.
3트롭 하자.
가운데 대기해봐.
뭐가 안 보여, 아무것도.
올 것 같은데 여기?
중앙에 둘.
왼쪽에 사람. 발소리. 얘 병택이 왼쪽에.
오케이.
얘 돌아오나 본데 이거.
아, 말래.
아,
오.
나이스. 잘 뺐고. 그냥 애들 부를게. 이거 이쪽 일로 와라 이거.
큰 거나 윤학 하나 빼면 좋겠는데.
내가 이거 라인 센터 밀게. 네, 프로 쳐봐.
빵빵해요. 여기 오른쪽에 빵빵해요.
여기 벨저.
3분의 2.
타라만 다운,
하나.
나 한 번 더, 한 번
타라만 다운.
한타에, 한타에, 한타에.
티모시 버티봐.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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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
까비.
티모시 줘, 티모시 줘. 한타, 한타.
토마스 한번 빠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린 다운.
티모시 살려야 된대.
나 토마스 물고 있는 중. 나 이거 안 오니까 천천히. 린이랑 토마스.
나 타라 잡으러 갈게. 나 타라 잡으러 갈게. 타라.
야야야, 딸피 딸피 있다. 뒤에 trooper가 다 있어.
타라컷.
Trooper가.
타라컷, 타라컷, 타라컷.
토마 컷. 토마 컷. 말을 낚겠다.
여기 린.
야, 여기 나 죽는데?
내가 글로 갈게. 내가 글로 갈게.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이미 와있어.
이거 죽었다. 아.
아, 저 윤재 봐줘야겠다.
야, 같이 때려지. 어디가? 두룡 어디 갔냐 너?
아니야, 윤재 봐줘야 돼. 지금 딜러하면 풀이야.
예, 바로 올 수도 있어, 바로 올 수도 있어.
여기 와.
윤재 봐주는 게 맞아, 이거.
아이고.
아, 에반데? 야, 도영아 이거 와야 돼.
이거를 같이 맞냐?
도영아 이거 와야 된다.
누나가 좋긴 한데.
와야 된다, 이거. 터졌어. 아, 이거 같이 맞은 거 에반데.
이걸 같이 맞냐?
아, 나 전자기 쓰고 있었잖아.
아.
아니, 전자기 쓰고 있는 거 폭포수 가서 캔슬 났잖아.
그래. 그럼 어떻게 전자기 쓰고 있는데.
어허.
와! God damn it.
아, 병택이한테 자꾸 마킹 당하네. 이거를.
아니면 그냥 아, 근데 궁 떠 있어가지고 타냐 궁도 못 썼나 보다.
아, 린 단단.
근데 아쉽네 이거. 내가 토마랑 궁 써갖고 린이랑 홀딩하고 마르도 궁 나한테 썼거든? 근데 거기에 트루퍼가 돌아갖고 토마랑 린 딸피 만들었단 말이야. 내가 그래서 토마 따고,
그래서 걷다가 스킬 하나씩은 얹어줬었는데.
그러고 한타 시작했는데
이거 내가 배저 궁 끝나고 일로 가다가 trooper 포탄 맞고 다운돼가지고 <laughs> 그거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랑 쪽으로 가는 거.
이거 질한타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졌네.
이거 안, 절대 안 졌어야 되는데 타라 바로 땄는데 이거. 아니야, 물공 거슬리면 물공부터 쳐.
일로 온다.
깨줄게 1박 쓰면은.
근데 나 토마스 먼저 안 물면 진짜 답도 없어갖고 나 쓰레기 무조건 토마스 써야 되거든.
오케이. 괜찮아.
이거 막아야지. 유나
윤학이야?
토마 막는 것 봐.
좀 아쉬운 게 내가 성체하고 슈퍼노바 썼는데 타라가 그걸 안 맞아가지고.
버프 뭐였지? 증리?
도영아, 도영아. 자리 잡아,
증리 1분, 증리 1분.
7초 남았어, 7초. 다 뺐다.
여기 타라.
오른쪽에 벨저야.
결술 빠졌다.
야, 다 있다, 도영아. 아, 좋겠다.
아, 이걸 안 맞네.
도망가라.
가운데 한타 해봐.
린 중앙에.
한 대.
화가봐.
타라 뒤에 본다. 타라 뒤에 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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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너무 깊어, 너무 깊어. 거기서 한타 하면 안 되고 여러 데서 한타 해야 돼. 그래야 나도 뒤돌기 편하니까.
어그로 한번 빼주는 거죠.
근데 원래 이거는 도영이가 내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애들이 도영이를 때리러 가가지고.
도영이가 먼저 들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laughs> 너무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그냥 트로프 한타 다시.
빼야지.
야, 이거 공 키고 오면은 그냥 공 쳐. 내가 깨줄게.
몰았다.
나이스.
여기 벨저 1대1 중.
이거 주나 보다. 내가 거기 가운데서 갈.
여기 마를렌 있어. 여기 마를렌 있어. 돌아가.
애들 다 있다 여기 가운데.
도영아, 그만 들어가, 그만 들어가. 트롭 가자.
토마스 때문에 들어가기가 힘드네. 나 호자 끌고 온다. 피 몇이야?
아, 도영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반. 컷, 컷.
여기 레이저 쏘는 중이다.
저거 사리 빨가 쳐 죽겠는데?
저 어쩌노.
아, 나 살아, 살아. 아니다, 한번 와줘야 돼. 한번 와줘야 돼. 오케이.
잘 들어갔나 보네.
2인공.
윤학이야?
토마스부터, 토마스부터. 토마스 못 따나?
아, 윤학이, 윤학.
아니, 근데, 유나, 이거 뭐야, 애들 때문에 안 돼.
아, 뺐다, 이거는.
말을
먹은 많이 됐어.
나온다, 이거. 벨저, 벨저, 벨저 따자, 이거.
나이스.
벨저 데드맨. 나 죽었다.
깼다, 깼다. 깼다, 깼어, 깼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말을 깼어, 말을 깼어.
앞에 조심.
아, 여기였네.
아, 이거 탄약이 없어가지고 빼야겠다, 이거.
딜이 안 돼.
아깝네. 마를렌 공도 터졌는데.
근데 레이튼 혼자 딜로는 좀 힘들지. 누나는 그리고 서포트 느낌이라서.
까비다. 이거 마를렌 그냥 하랑 공 같이 받았으면은 그래도 깔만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근데 공링이 아니라 이럴 때 좀 아쉽긴 해.
궁이 아니면 그냥 궁 아예 안 쓰는 게 나아. 그런 상황이면. 궁을 차라리 저쪽 토마스 쪽에 써줬으면 더 나았을 거야.
이거 줘, 이거 줘. 4번 뒤.
내가 좀
그러려고 했는데
어차피
아쉽다 이거.
윤학이 쏟아져가지고 바로 한 턴 빠졌어.
전작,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저희가 살아있는 캐릭터가 너무 좋아가지고 혜성이가 어그로 끌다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방금처럼 그렇게 탱커라도 하나 물고 있으면 무조건 이겨.
아, 근데 이거
근데 아니면 이거를 호자를 데려오는 걸 내가 아니라 도영이가 했어야 되는데 나 피가 없어갖고 제가 안 가잖아.
쟤 여기도
나도 여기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나 티 하나 사야 안 녹겠다. 오케이.
먹어. 우리 타니야 말렙이 아직 아니라서.
이게 토마스가 나만 보니까.
이거 여기 밀어. 여기 밀어. 일로 가자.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이 토마스
토마스 중앙. 어어어.
야, 가자, 가자.
야, 너 너무 빠르다. 너 거기다 토마스 때 물리면
까비. 야, 불벽에, 우리 불벽에 서생원이 튕기네.
공지.
땡겨놨다.
토마스 있다 저기.
아 진짜 공간 봐라 정말 너무너무하다.
여기 타라랑 벨저. 토마스. 이거 뭔 문제야? 이거 탱커가 왜 없냐 앞에. 너 거기서 뭐해?
너가 돌아가.
아니 그니까 너가 앞에 봐줘야 내가 돌아가지. 뭐 아무도 앞을 안 보면 내가 또 어떻게 돌아가.
아 진짜 성체 아니 탱크 들어오는 거 뭐야.
아, 근데 그거는 박았는데. 이거 백업해야 돼. 백업해야 돼.
너무 너무 빡센데 이거.
어떻게 해? 저길?
백업해야 돼. 여기서 직선으로 해야 돼. 직선으로.
아 뭐 돌지도 않을 거면서 나보고 가래.
아, 여기 지금 트루퍼가 이래가지고.
아 이거 뭐 개죽음이야 이거.
아니 네가 개죽음을 가잖아. 아니 누가 앞을 보랬지 들어가서 죽어있냐고.
아.
마르, 마르, 마르 원. 마르 공컷.
윤학이다.
야, 딴 거 봐봐.
아, 그래. 오케이. 나 마를렌 봐볼게.
아이고.
같이 겹쳤다. 조졌네.
아이고. 우리 타라 죽어.
다 알아서 해야 돼. 빼라 이러면. 아, 이거 한타 너무
죽었다.
게임 끝나겠는데?
아, 약간?
아니, 근데 여기서 백업을 해줘야지.
아. 아니, 이거 트루퍼가 방방방 치잖아.
도영이 백업을.
그래서 스킬이 안 돼.
아 이거 심지어 나 들어갔을 때 2명 다운이었어요 이거.
아니, 근데 나는 직선으로 가는 것보다 차라리 혜성이가 여기 DT 받고 도영이가 뒤각 잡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그게 나온데 쟤가 나 계속 나보고 가랬잖아.
아니 뭐 내가 DT도 없고 나 여기서 지금 토마스랑 타라랑 다 뺐는데 가운데 여기 아무도 안 보면은.
그러게. 혜성이가 DT가 아니네.
캐릭터상 아이작이 먼저 들어가게 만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너가 먼저
아니 그리고 궁을
아 근데
가. 캐릭터상 너가 가는 게 맞아.
티모시 근데 여기에서 애들 딜러랑 같이 있는 게 말이 안 되지.
아니 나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려고 각 재고 있잖아.
아니야, 다음에 천천히 하자.
그래. 내가 볼 때 이 세 명이 시너지가 있어.
왜 다이랑 혜성이랑 윤재랑 같은 팀이야?
응.
왜?
가위바위보가 그렇게 됐네.
<laughs> 까비.
게임 끝났네. 아 근데 이거 너무 박았다 마지막에.
말이 안 돼.
인공.
아니야, 윤학 나왔어? 끝났어?
음. 오케이.
공지라서. 아, 마지막이 너무 아쉽다.
아니 근데 도영이 백업을 타냐궁으로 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이거 내가 가려니까 빈 맞아서 못 해줬어.